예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추피가 아파요. 추피야, 이제 그만 일어나야지. 엄마, 못 일어나겠어요. 오늘은 그냥 누워있고 싶어요. 엄마가 추피 이마에 손을 대보았어요. 우리 추피가 왜 그러지? 이런, 열이 나는구나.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해야겠다. 하지만 추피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. 엄마, 나 괜찮아요. 이제 안 아파요. 전화하지 마세요. 추피야, 아프면 치료를 받아야지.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아주 친절한 분이란다. 너도 알지? 잠시 후 의사 선생님이 집에 오셨어요. 추피야, 안녕? 씩씩한 추피가 어디가 아플까? 괜찮아요. 저 하나도 안 아파요. 자, 추피야, 입을 크게 아 해볼까? 아. 목이 빨갛게 부었구나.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아! 청진기가 너무 차가워요. 추피는 숨을 크게 쉴 때마다 기침을 했어요. 추피는 약 먹고 푹 쉬어야겠구나. 딸기맛 나는 물약이라서 맛있을걸? 선생님, 추피는 약 잘 먹어요. 엄마, 추워요. 안아주세요. 그래, 우리 아가. 엄마가 따뜻한 코코아를 타줄 테니 마시렴. 그럼 금방 좋아질 거야. 어? 엄마, 두두도 아픈가 봐요. 이런, 두두를 돌봐주려면 추피가 빨리 나아야겠네. 네, 엄마, 약 주세요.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